부산의 한 한의원입니다. 교통사고 전문 한의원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건 치료를 하시게 되시면은 하루 2번 치료를 받게 되거든요. 침치료랑 원장님 추나 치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약침 치료, 자동차 보험이라고 하셨죠? 예, 약침 치료도까지 하시고 특수 치료까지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입원실 대부분이 상급병실인 1인실 아니면 2인실입니다. 병실은 마치 호텔 객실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하루 입원비와 치료비는 18만 원. 하지만 교통사고의 경우는 이 비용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쾌적하기도 하시고 좀 넓어서 넓고 좀 조용해서 치료에는 편안하실 거예요.
그러면 상급병실료나 이런 거는 원래 저 보험 처리하면 상관없는 거죠?
없어요. 그쵸? 네. 자동차 보험을 하시게 되시면은 그런 건 상관없으시고 뭐 추나 치료, 약침 치료 이런 것도 다 같이 포함돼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는 거니까요.
교통사고 환자를 대상으로 1인 입원실을 마케팅 수단으로 내세우는 한의원을 찾는 건 요즘 어렵지 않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 부산의 한 한방병원에 입원했던 김모 씨. 1인실 입원해 각종 한방치료를 받았고 모든 비용이 보험금에서 지급됐습니다.
단약 한 봉지 주고 먹고 그전부터 근육 이완시키는 거라더라고요. 오전에 침술, 쑥뜸, 오후에 양방 물리치료, 한방 물리치료. 2주에 병원비, 그 약제비 다 해서 한 300만 원 전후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본인 부담금은 있었어요?
없었습니다.
경상 환자의 73%는 염좌, 즉 삐거나 단순 타박상을 입은 경우인데 환자 본인이 고통을 호소하며 진료를 받겠다고 우길 경우 의사나 보험회사 입장에선 거부할 명분이 없습니다. 회복 여부 역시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 보니 기간 한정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되고 보험회사 입장에선 향후 치료비, 다시 말해 합의금을 주는 조건으로 보상을 빨리 종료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진료 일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 양방보단 한방 치료를 받을수록 진료비가 많이 드는 만큼 합의금 액수가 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실제 입원 환자는 통원 환자보다, 한방 치료는 양방 치료보다 1인당 진료비가 거의 3배 가까이 듭니다.
정형외과 3일 가서 저기 물리치료 받는 거하고 한방병원 가서 3일 진료 받는 거하고 진료비가 한방병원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똑같이 내가 3일을 가더라도 보험회사에서 합의금을 한방병원에 가면 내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정형외과 가셨다? 그럼 얘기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한방병원 가잖아요? 전화 바로 와요.
이런 상황에서 한방 치료를 받은 경상 환자 비율은 2015년 24.7%에서 2019년 49.4%로 급격히 증가했고 전체 경상 환자 진료비 증가의 주요 원인이 됐습니다. 더 웃긴 건 교통사고로 보상을 받아본 경험이 더 많은 운전자일수록 입원 치료와 한방 진료를 받는 비율이 더 높고 결국 합의금도 더 많이 받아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보험연구원 조사 결과 연간 경상환자 진료비 1조 500억 원 중 아프지 않은데 아프다며 허위로 청구한 금액은 1,115억 원, 치료비를 부풀리기 한 금액은 5,353억 원, 모두 6,468억 원이 과잉 진료비로 추산됐습니다. 전체 경상환자 진료비 중 절반이 넘는 62%가 줄줄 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과잉 진료로 차량 한 대당 보험료가 연간 31,200원가량 더 증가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자들이 다 손해를 보는 거죠. 내 위험도에 맞는 보험료는 50만 원인데 과잉 진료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평균적으로 3만 5천 원을 더 부담을 해야 된다. 3만 원 이상 되는 돈을 2,500만이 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엄청난 돈이죠, 그게. 안 써도 될 6천억이 나가는 거야, 6,500억이.